지금 대한민국 제이십일 대 대통령 내외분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 및 민족 문화의 창달에 노력하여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일 대통령 이재명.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여러분이 선택해 주신 대한민국 제이십일 대 대통령 이재명 인사드립니다. 오천이백만 국민이 보내주신 오천이백만 가지 열망과 소망을 품고 오늘부터 저는 대한민국 제이십일 대 대통령으로서 진정한 민주공화국, 진정한 대한민국을 향한 첫발을 내딛습니다. 벼랑 끝에 몰린 민생을 되살리고 성장을 회복해서 모두가 행복한 내일을 만들어갈 시간입니다. 무관심과 무책임으로 무너진 민생과 경제, 장갑차와 자동소총에 파괴된 우리의 민주주의를 다시 일으켜 세울 시간입니다. 이번 대선에서 누구를 지지했든 크게 통합하라는 대통령의 또 다른 의미에 따라 모든 국민을 아우르고 섬기는 모두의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통합은 유능함의 지표이고 분열은 무능의 결과입니다. 국민 삶을 바꿀 실력도 의지도 없는 정치 세력들이 권력 유지를 위해 국민을 편가르고 혐오를 심는 것입니다. 국민 통합을 동력으로 삼아 이 위기를 극복해내겠습니다. 민생, 경제, 안보, 평화, 민주주의 등 내란으로 무너지고 잃어버린 그 모든 것들을 회복하고 지속적으로 성장 발전하는 사회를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국민이 주인인 나라, 국민이 행복한 나라, 진짜 대한민국을 향해 함께 나아갑시다. 대한민국 주권자의 충직한 일꾼으로서 오천이백만 국민의 삶과 국가의 미래를 위탁받은 대리인으로서 제이십일 대 대통령에게 주어진 책임을 충실하게 이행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